1번님.
네.
오케이, 2번님.
네.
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?
<laughs>
왜 이렇게 우울해요?
개웃겨.
자, 4번님.
화팅, 화팅.
하틴이요? 네, 하틴 갈게요.
아재예요?
아재냐고요?
네.
우리 엄마 아들인데요.
갑분싸 어쩔 거예요?
뭐라고요?
갑분싸 어쩔 거냐고요?
오케이.
말을 못 하시잖아요. 그렇게 <laughs> 대놓고 말하니까.
아, 아니요.
오케이.
아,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거 삐지면 큰일 나요. 치킨 못 먹어요.
편집, 편집.
<laughs> 편지.
오케이.
자, 아, 누구야?
아유, 깜짝이야.
아이고.
왜요, 왜요, 왜, 왜?
야, 이 방 되게 눈치 주네.
그러니까요. 아, 진짜.
집중 안 해?
아,
아싸 3배야.
죄송합니다.
아싸 3뚝.
좋아요. 어, 이거 발소리 겁나 많이 들리는데?
할 수 있어요. 화이팅.
죽지마, 죽지마, 죽지 말라 그랬어.
아, 저, 잠깐만. <laughs>
안 돼.
아,
아, 여기 왜 이렇게 많아, 이쪽에.
아, 아.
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선배님, 그쪽이랑 또 반대쪽에 또 있어요. 이렇게.
그 죽으셔서도 나가지 말고 기다리셔야 돼요.
아, 지금 보고 있어요. 어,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네, 더 있어요.
Enemies ahead!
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집안에 하나.
<clears throat> 오케이.
3번님 집안에 하나. 핑.
말 걸지 마, 일단.
아, 말 걸지 말래? 어, 나이스. 얘가 나 죽이네.
저 우지 개머리판 아직 안 나왔나요?
네네. 하루 일로 와.
네가 와.
헐.
아, 우지 개머리판 안 나왔나요?
알겠어.
네.
네.
네. 사람 붙었어요, 제 쪽에.
자, 사운드.
2층. 응.
나이스.
우지 개머리판 나왔나요?
한 명 더 사운드. 아, <laughs> 아니, 아직 안 나왔네요.
어, 나왔다. 아싸, 감쌌다. 아이, 아이, 좋아요.
조증 같아. 깜짝이야.
조증이야?
아니, 막 약간 방송하시는 분 같아가지고.
아, 저 다리 쪽에 있을 것 같은데. 1번님 빨리 와서 먼저 가봐요.
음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어, 있다, 있다. 와.
쓰레기차, 쓰레기차, 쓰레기차. 이럴 줄 알았어.
아이고,
여기다가 일단 연막 하나만 피워줘요. 들어가게. <clears throat>
잠시만요. 아, 저 연막을 못 먹어가지고.
아, 그럼 한 분 째주고 한 분 이쪽으로 넘어와줘요. 오케이, 좋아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잠시만요.
내가 수류탄 깔게.
오케이. 얘 한 명이 다예요?
몰라요? 던져보면 알겠지. 뭐하는 새끼야 저거? 자살하나?
내가 뿌렸는데.
어.
어, 나이스.
오,
어, 여기 6배 두 개 남아요.
이 새끼 다비치 안경에서 이래? 왜 6배 두 개나 들고 다녀?
미치 안경.
아,
<laughs> 미치 안경.
오케이.
자기야,
네.
돈가스 좋아해요? 돈가스 먹으러 갈래요?
돈가스 좋아해요.
돈가스 먹으러 가요.
오케이.
<laughs> 하긴.
나이스. 어, 집에도 있네. 오,
오,
잣될 뻔했네. 얘 언덕에도 있다.
오, 나이스.
벽 보고 반성하고 있네. 자리 존나 안 좋은데.
우리 왔던 쪽에 있어요.
여기 둘.
발소리 나는데?
음,
오, 나이스. 오,
어, 있어.
나이스.
대가리 잘한다.
네 명.
아, 오른쪽 한 명 뛰어요. S 방향.
안 돼. 집에 있나 보다.
위쪽.
음.
일단 같다.
연막 탄다야.
바위 누워있어요.
아이고.
아이고,
I need a gun.
아이, 뭐래.
Enemies ahead.
이 바위.
이렇게.
움직이지 마요. 응.
끝.
나이스. 그 뒤쪽에 뛴다.
나이스.
둘 다 기절.
오, 나이스. 나이스.
와, 나이스.
야.
야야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